십일월 달에 들어있는 게 동지예요. 그래서 동짓날 우리가 뭐를 많이 해? 홍수맥이 많이 하죠. 이 부적을 다 드립니다. 지갑 속에 넣고 다녀서 일 년 모두 내고 넥사 몰아놔서 잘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드디어 우리나라 최고의 쪽집게 무당을 찾았습니다. 정확한 신점으로 손님들의 인생을 바꿔주는 무당, 인천 칠성암 매화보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칠성암의 매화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 동짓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이 동짓날 어, 대중들이 팥죽을 먹는 건 다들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네네. <laughs> 그렇죠? 네네.
근데 이제 동짓날에 또 중요하게 어, 생각해야 할 부분이 있다고 해서 이 주제를 들고 왔는데요.
예. 네네. 네네.
선생님께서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동지란 무엇이냐? 쉽게 말하면 동짓날이 해마다 일 년에 한 번씩 꼭 오는 게 동지인데 십일월 달에 들어있는 게 동지예요. 음력으로 십일월 달에만 있어요. 자, 애동지, 중동지, 노동지라는 게 있어요. 근데요, 이 동지에 따라서 사람이 죽고 안 죽고 그게 신기한 게 많아요. 재미난 거 많으니까 끝까지 들어주세요. 일 일에서 십 날까지가 애동지라 그래요. 근데 아이들이 팥죽을 먹으면 좋은 일이 없다. 옛말이 이렇게 말씀들을 하셔요. 그러니까 아이들한테 좋지 않다. 그래서 이날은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무엇을 먹어? 팥떡을 먹습니다. 팥떡을 돌리고 팥떡을 먹어요. 근데 애동지가 있는 날에는, 해에는 애기들, 질병, 역병, 젊은 애들, 뭐 우리 뭐 저기 세월호 사건 같이 터졌잖아요. 이런 것처럼 젊은 사람들, 애기들이 많이 질병이나 역병에 죽고요. 중동지는 십에서 이십을 뜻해요. 이게 십날이 십일 일부터겠죠? 이게 중동지. 그리고 또 이십에서 삼십을 갖다 노동지라 그래요. 그럴 때는 뭐냐면 옹심이를 팥죽을 끓여서 옹심이 새알로 먹어서 애고넥스를 맞고 간다 그러는데, 중동지 때는 중간에, 그러니까 나이가 우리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이렇게 따진다면 중, 중간이래. 요분들이 사건 사고 아프거나 갑자기 묻지마 사고에 사람들 와서 차 갖다 던져 화재가 나서 사람 잘못돼 이런 식으로 중도 때 동지 때 죽고요. 또 노동지는 노인분들이 사망을 좀 많이 해요. 그래서 애동지, 중동지는 어때? 이런 거잖아요. 근데 올해, 올해 갑진년에는 노동, 중동지였잖아요. 이십일 일이니까. 그래서 누가 많이 잘못됐어? 왜 있잖아요. 묻지마로 차를 갖다 들여다 박아서 사람들 많이 사고 나서 죽게 만들고 화재가 나서 죽고 일꾼들이 죽고 이런 게 많았잖아요. 올해 사건 사고. 이게 중동지가 걸려서 그래요. 중동지 때는 그런 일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 중동지가 노동지, 이거 애동지가 무섭습니다. 그래서 동짓날의 유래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동짓날이 날이 밤이 제일 길고 낮이 제일 짧은 날이 동짓날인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동짓날이라. 그리고 또 옛날에는 어른들이 동지에는 뭐 했냐면 비청산을 했어요. 모든 깨끗이 비청산해서 모든 걸 마무리 다 하고 그다음에 새해가 오잖아. 우리가 음, 우리가 동지가 거반 양력으로 십이월이나 일월에 뜻해요. 그렇기 때문에 새 정월이 이게 설날이 오기 전에 어? 신정이 오기 전에 모든 걸 비청산해서 새로 새해를 시작한다. 그래서 우리가 쉽게 말하면 작은 설이라 그래요. 그걸 갖다 쉽게 말하면 동지불공, 동지하례, 동지헌할, 동지책령, 유천동산이라 이렇게 말씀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동지 때는 뭐냐면 겨울동을 씁니다. 한자로 말하면 겨울동을 쓰기도 하고요. 또 극지를 써. 그래서 한겨울에 대설과 소한의 사이에 위치한 걸 갖다 동지라, 그리고 겨울의 절정을 이루는 걸 갖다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동지날 동지 팥죽, 동지날 팥밥, 팥죽, 팥떡을 먹어요. 그래서 애곤액살, 역병을 물리치고 또 잔병을 물리치고 잡기 잡신을 물리치는 날입니다. 그날 이 우리가 벽사라는 한문이 있습니다. 알려드릴게요. 여기 자막 나갑니다. 사기를 물리친다는 뜻입니다. 이 벽사가. 그래서 신앙상에서 말하고 집안의 잡기 잡신 몰아내고 질병 몰아내고 모든 근심 걱정이 사라져라 이렇게 하기도 하고요. 벽사라는 게 있어요. 벽사를 한문을 갖다 거꾸로 이렇게 붙여요. 거꾸로 집에다 붙여. 뭐냐? 잡기잡 똑같아요. 잡기잡신 역병을 물리치고 우리 집에 우환이 없어라, 병마가 없어라. 옛날에는 혼영마마가 많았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 많이 예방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시작을 하고요. 또 동지인 날은 어, 또 한 해를 점을 쳤어요. 한 해 뭐 눈이 많이 오고 날씨가 매우 춥고 눈이 많이 오면 풍년이 드는데 요즘 같은 날씨 기후변화가 많아서 날씨가 뜨겁잖아요. 지금도 반팔 입었는데 이런 날, 그러니까 동짓날 날씨가 따뜻하고 온화하면 흉년이 들어요. 흉년이 들고 잔병, 질병들이 많아요. 이 벌레 같은 거 잔병들이 날이 뜨거우니까 살아나잖아. 그래서 질병, 잔병이 많고 사람들이 많이 죽어. 쉽게 말하면 뭐냐면 코로나예요. 코로나, 감기 전염병에 코로나로 인해서 사람들이 많이 죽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 년을 홍역을 맞고 동지날 애고내고 맞고 한 해를 맞이하기 위한 작은 설이라 쉽게 말하면 이날 삼재풀이, 홍맥이, 액맥이, 동지, 일 년 또 이런 홍수매기를 풀기 위해 이날 속옷, 팬티, 메르스 막 많아요. 여기 자막 나갈 건데 준비면 이래서 이날을 하기 때문에 옛날부터 이날을 어르신들, 옛, 옛 어르신들이 하는 말씀이 새해를 준비하고 잡기잡신을 준비한다해서 이거를 풍년을 기원하기도 하고 한 해를 마무리한다 해서 이거를 하거든요. 그래서 동짓날 우리가 뭐를 많이 해? 홍수매기 많이 하죠. 삼재 든 사람. 꼭 그래서 삼재만 든 사람이 아니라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삼재 든 사람, 아홉 수가 있는 사람, 또 어, 질병이 많은 사람, 암인 사람, 그리고 기, 기문간설, 빙의, 또 애도 우울증, 집 많이 나가 이유 없는 병마, 우환이 끄는 사람들 있죠. 이분들은 홍수매기를 많이 합니다. 이날. 그래서 행사를 많이 하니까 접수를 주시면 되고요. 이날 준비하셔서 오시는 분들에게 무엇을 많이 준비하시는 분이나 오시는 분들에게 무조건 이 부적을 다 드립니다. 이 부적과 또 하나 있습니다. 삼재부적. 이 부적이 호랑이가 모든 잡기잡신을 몰아내는 의미인데 제가 여기서 말씀을 하나 또 드릴게요. 삼, 저기 호랑이 부적이 있네. 이게 뭐예요? 출입 맹호 축삼재라 그렇게 써 있어요. 이 안에 숲에서 나온 호랑이가 용맹한 호랑이가 삼재를 쫓아낸다는 의미와 안전 사기 취 소멸이라는 게 있습니다. 요 눈앞에 요사스러운 귀신을 몰아내고 귀신을 뜯어내서 소멸을 한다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참석하시는 분, 또 못 오시거나 오시거나 모든 분들에게 제가 요 것을 어, 삼재 부적을 명함을 해서 드리니까 꼭 지갑 속에 넣고 다녀서 일 년 모두 내고 내서 몰아놔서 잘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문의 전화주를 많이 주시면 상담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거니까 이 영상 보시고 전화 주시면 됩니다. 자, 동지 삼재풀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